해체 작업 중이던 한국동서발전 울산화력발전소 보일러 타워가 6일 오후 2시 2분쯤 무너져 내렸습니다. 작업자 9명이 타워 내부에서 철거 준비 작업을 벌이고 있던 가운데 발생한 사고입니다. 소방당국은 초동 대응으로 2명을 구조했고 오늘 아침 붕괴 현장 측면부에서 매몰자 3명이 추가로 발견됐습니다. 현재까지 3명이 사망하고 2명이 숨진 것으로 추정되며 실종자 2명에 대한 수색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장은 구조물이 거대하고 불안정해 추가 붕괴 위험이 제기되고 있으며 관계 당국은 석면과 유리섬유 등이 쌓여있다는 보고를 토대로 유해물질 노출 가능성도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구조대는 인명구조를 최우선으로 삼되 안전 확보 후 수작업 중심 방식으로 수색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정부는 고용노동부와 기후에너지환경부 등 관계 부처를 중심으로 대응 체계를 가동했습니다. 구조 인력 및 장비가 총동원된 상태이며 사고 발생 원인을 규명하고 산업안전보건법 중대재해처벌법 위반 여부에 대해 수사를 병행하겠다는 입장입니다. 당시 해당 타워에서는 철거를 위해 기둥과 철골을 미리 절단해 무너짐을 유도하는 사전 취약화 작업이 진행되고 있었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